아 왔다! 하아... 아이씨을 아까보다 더 많잖아. 와이어트 사는데 설치할 모드 같은 거 있나? SF4 집 당장 깔라고. 청년만 믿어. 나를 믿고 SF4를 깔어 일단. SF5 치면은 쭈르륵 나와요. 아주 유명한 모드라. 아 망했다. 치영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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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오, 야, 검은 문? 개꿀인데? 오. 여기 쫙 조여서 막고, 앞에 또 갈라져서 병력 나뉘고, 이쪽 가운데 아버지 세워놔서 정체 만들고, 우측은 고지. 나쁘지 않은데? 업탱킹 역할 해줘야 되는데 강제로 앞에로 나가야 될 상황이라 뭐요 등산을 한다고 안돼 아아 그냥 있어도 잡기 힘든데 아니 씨분아 아, 뭘로 잡아 너 아! no! <laughs> 잠깐만 등산해서 밑으로 내려오면 이쪽에 의미가 없잖아 자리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자 신속하게 재정비 자 됐어 준비됐어 온다 온다 아물량 보소 오야. Oh yeah. 야뭐뭐 뭐 나토야 뭐 라인 맞춰서 오네. 뭐하죠 병 이것으로 하니까요? 일단 뭉친데 집중 점사하면서 극한의 이득충 아요로딱 네, 베이직하게 들어오면 좋겠는데 여기가 너무 길어 이러면 반포로 가거든요 마모 머리 바로 물리고 휴먼 시어 걸고. 자, 애들 비켜주고, 아버지, 아버지. 아, 아버지가 아니구나. 아버지 참전. 아니, 나와봐, 좀. 자, 머머리 힐. 아이 개판이네, 이거. 안되겠는데. <laughs> 야 t 을 <잡을> s c 수 있겠냐? 어어 a 영부, 영부, 대형부로터 o k 마 y m 드마 b 아, 블레이드. 아왜안 죽어? 아 이거 가운데 난님이아 기병 몸방으로 써야 되나? 자 하나는 시야 끌고 아 근데 기병 있어서 물리고 왔고요. 자한놈 보내고. 자 아버지 가운데 도움. 가운데 헬파티. 자, 까마귀 먹어. 피해 저항에 불불마스터 켜주고 사격값 최대한 잡아줍니다. 자, 기병은 지금 시간 끌고 있죠. 이쪽 아버지 쪽 라인 정리될 때까지.

기병 물렸고 이 친구 빠지고 아니 일로 빠지라고 아 미치고 위고 철라인이 헬카츠 또 영웅 어디있지 영웅 너비난 안에 네. 버프 걸어주고 자 엠버형 까마귀 한번더자 마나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뀌었어야 됩니다 다시 엠버형 어어자프 쓰고 자 위에 정리됐나요 이쪽 이쪽 자 엉덩이 터질 것 같으니까 엉덩이 쪽 아버지랑 지원. 영웅이 하나 더 있던 것 같은데. 어, 일로, 일로. 자 엉덩이 쳐주고, 자포염 다시. 아래가 더 많죠? 아래에 잡아줘야 됩니다 아... 만화가... 교대로 돌아가면서 가가지고 자, 이쪽 사격각 비켜주고요 프리길 이쪽 영웅이 빈자리 메꿔주고 자, 아버지 버프, 버프 가운데 힐한방포 병이 중요 하지, 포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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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콜라 꾸짖 이고. 한번더가만 하고 아 여기 가볼지요 대신에 가볼리가 혼자서 한번가볼자요한번더 가볼게요. 고번더요 아니 위에 또자 마무리 컴컴 자 못가게 진로 방해하고 밑에 버프 문어빵님께서 쿠키 한개로 상소문을 올리셨습니다. 이거 지면 고의가 분명합니다. 아니 딱봐도 중간 부족이잖아 저 밑에 보병통! g 아, r e 완전킹겨갖고 이거 Ready to spite! At speed! By Ulrich! Cryptogour! To battle! Go! Formation! March! To battle! At speed! For France! Great swords! Singers. Oh, would like sing upon this? My rule is absolute! Ready to serve! We we'll obey! Red, skirt Knights! Formation! March! Awaiting command! The Empire endures! Halberdiers! No linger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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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or the twin-tailed comet! Great swords! Moving now! Shoot them! At speed! For 아, 마법만 있었 어도 오케이 위에 정리 됐고 이쪽 통총 초병 사격 가 안나 오 죠？안 스런아이 뭐 계속 내려와 뭐야？이거. 나 아, 이제 요령이 없단 말이야 런 안돼! 나의 전투스로아이못 버틸거 같데 뭐야 이거 버위즈 자 이제 앞쪽만 지키면 되나요 초기화 앞으로 원기병 측면 프리들포병다 썼고 탄이 없습니다 이제 탄이 맹강으로 버텨야 돼요 자 엠버 형이랑 지금 다내달렸죠 가운데 버프 버프 이난. 아 그렇죠. 스켈레트 전사 또 내려오면은 몇격 가기. 그러고 그러고 그러고. 아니 실. 탄 다섯고. 아, 영웅 못 봐한 것까지 Zimba. 좋은데. Ulrichs, 딜이 할게 없어 딜할 게. 기병 이 시간 끌어줘야 되나? 여기서 이제 더더 더 치고 들어오면 다안 나올 것 같은데. 야, 총병, 총병 딜할 동안 살살 살살 돌려가면서 시간 끌고요. prepare for combat soldiers 여기도탄다써 버렸고요 이제 포병 두개 있는 게 마지막 희망 아 마지막 딜러인 총병한테 다가오죠 다시 불어주고 기병 아래로 어디 아버지가 있을 텐데 거 문어빵님께서 쿠키 한 개로 상소문을 올리셨습니다 치열하게 싸웠으나 뱀카는 또 다른 군단을 몰고 오는데 아, 돼 좁았어 아 위쪽까지 원포병 파이 싱킹 에네미 heading out to battle get them ready for war handgunners to battle go charge yes my lord what do you bid? take position battle wizard so keep on your gear I' give 아니 왜 무너지는 중이라면서 안 뒤지는 거야 아어디한 마리 있을 거 같은데 어디 다 소모했죠. 빠지고 자 이쪽에서 라인 재구축. 아버지 전방으로 머머리 앞으로 법사 뒤로 빠지고. 자 기병이 영웅이 도와줄 수 없는데 이쪽을 처리해 줍니다. 아이고 이거 체력 다 빠져가지고 끝났을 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힘 빠진다, 힘 빠진다. 버텨라, 아버지가 옆에 있다. 마지막 폭격. 오케이 위쪽 터졌고 가운데 고면요 빠지로 들어가고 자 지금 다시 엉도이로 갑니다. 마지막 만화 최전방 그소한테 걸어주고요. 지난 아니 이걸? 아유, 중기병이라 체력이 빠지면 렉스 마탱이 가가지고. 뭐 해보자고? 아, 이걸! 렉스 이걸! 자, 어서, 이, 보병이 쳐주면? 아아아아이스가마이브젝트 아아아아~ 그럴 때이 청년은 가능하다! 야, 그소 진짜 잘 버텨줬습니다. 기병도 박깥다했고요 기병 정말 잘해줬어요. 시간 다 끌고, 앞에서 몸빵 욕바지 해줘, 엉덩이로 사기 깎아줘, 다 해줬어요, 박깥 다만 좀 도움이 안 됐던 게, 힐법? 힐법 두 개, 두번 쓰고 말고는 사실상 몸빵 말고 한게 없죠. 어우야, 만명. 노 해체. 역시, 크라이티 유머. 어, 너 어, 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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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O! 아니, 씨발! 황제한테 후퇴를 없어! 녹받고 <놀람> 상남자. 영웅적 저번에 잘안 나온다며. 매빵이 기국적이야.